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양력 칠월 원숭이띠 분들의 신살 운세, 매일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양력 칠월은 하얀 양달이라고 합니다. 양 들어오면 원숭이띠 분들한테 천살달이라고 합니다. 천살은 하늘과 관계된 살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하늘에 제사를 지낼 때 양을 하늘에 바쳤습니다. 원래는 인신공양이라고 사람으로 제사를 지냈는데 그것이 양으로 바뀐 것이지요. 그래서 속죄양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양으로 대속한다는 것입니다. 이 달이 하늘과 대화하는 날입니다. 양과의 관계가 좋으면 하늘이 상을 줄 것이고 만일 사이가 좋지 않다면 당연히 벌을 받겠지요. 마치 크리스마스에 산타크로스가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달은 기회가 오는 달입니다. 양 잘 다스려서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일일 역마입니다. 빨간 호랑이 날입니다. 월요일 호랑이 사냥 나갑니다. 하지만 호랑이와는 충이라고 했습니다. 운명적인 만남입니다. 날씨 덥고 뜨겁습니다. 몸 조심하시고 호랑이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일 육해입니다. 빨간 토끼 날입니다. 달밤의 토끼입니다. 밤 늦게까지 일하는 것 같습니다. 무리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은 급하지만 능률이 오르지 않습니다. 다음은 삼 일 화개입니다. 황룡입니다. 용의 등이 올라탔습니다. 이날은 무대에 오르는 날입니다. 일이 잘 풀려 나가니 즐거운 하루입니다. 다음은 사일 껍살입니다. 능구렁이 들어옵니다. 뱀한테 물리면 피곤합니다. 주변 잘 살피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뱀이 나올지 모릅니다. 다음은 오일 제살입니다. 금요일 하얀 말 타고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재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말 좋다고 돌아다니야 미끄러져서 다칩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잘난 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 일 천살입니다. 하얀 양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야기합니다. 민심이 천심입니다. 잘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칠 일 지살입니다. 검은 원숭이 만났습니다. 검은 원숭이 낚시꾼입니다. 일요일 친구의 꼬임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왠지 알맹이는 없고 듣기만 좋습니다. 속이 시커먼 친구입니다. 다음은 팔 일 연살입니다. 월요일 비 내립니다. 검은 닭입니다. 비 내릴 때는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유혹에 빠지는 겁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 일 월살입니다. 숲속에서 늑대 만났습니다. 돈 때문에 속상합니다. 왠지 사기 맞은 것 같습니다. 꽤 짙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 일 망신입니다. 초록 돼지입니다. 돈 때문에 망신을 당하는 겁니다. 돼지 잡으려 욕심부리다 복잡해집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행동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일 장성입니다. 빨간 쥐입니다. 장성은 좋은 날입니다. 하지만 쥐 들어오면 도둑 들어옵니다. 좋은 일에는 항상 막아끼는 법입니다. 불쾌지수 높습니다. 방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이 일 반환입니다. 빨간 소입니다. 금요일 밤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달 아래 소 위에 올라타고 여유 있으니 행복합니다. 다음은 십삼 일 역마입니다. 노란 호랑이 날입니다. 왠지 호랑이한테 물릴 것 같습니다. 토요일 외출하실 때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사 일 육해입니다. 노란 토끼입니다. 토요일에 돈 달라는 고지서 같습니다.
토끼는 미움살이라고 했습니다. 주변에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본인이 잘난 척을 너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은 십오일 화개입니다. 하얀 용입니다. 복날 친구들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합니다. 다 내 밥 같지만 그 사람들 속으론 우습게 생각합니다. 너무 잘난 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육일 컵살입니다. 하얀 뱀날입니다. 겁탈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잘난 척하다가 결국엔 혼나는 겁니다. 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칠일 제살입니다. 저녁에 말 타고 돌아다닙니다. 제살은 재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밤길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앞이 잘 안 보입니다. 다음은 십팔일 천살입니다. 양이 비 맞고 있습니다. 비 내려도 양 돌보러 가야 됩니다. 양치기 하러 가야 되는 거죠. 비 맞으면서 일하기 싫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주어진 일은 해야 합니다. 다음은 십구일 지살입니다. 초록 원숭이입니다. 친구 만났습니다. 돈 쓰러 움직인다고 합니다. 이날은 하늘에 돈이 떴습니다. 돈 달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년살입니다. 초원에 닭 날아다닙니다. 원숭이 닭 좋아합니다. 하지만 닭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서두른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돈 벌겠다고 애써봐야 좋을 것 없습니다. 다음은 이십일일 월살입니다. 빨간 개 날입니다. 일요일 개 짖습니다. 주변에서 시끄러운 소리 들립니다. 날씨 뜨거운데 괜히 돌아다녀 봐야 좋은 소리 못 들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이일 망신입니다. 달 밤에 돼지 만났습니다. 돼지 잡으러 밤늦게까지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결과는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망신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삼일 장성입니다. 노란쥐 날입니다. 좋습니다. 이날은 돈 있는 문서 들어옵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방심은 금물입니다. 다음은 이십사일 반환입니다. 노란소 날입니다. 소 끌고 돌아다닌다고 했습니다. 좋은 소식 들리니 행복합니다. 차분한 하루입니다. 이십오일 역마살입니다. 하얀 호랑이입니다. 출장 중에 호랑이 만납니다. 돈 벌자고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운전은 항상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육일 육해살입니다. 하얀 토끼입니다. 토끼는 원진이라고 했습니다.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니 나서지 말기 바랍니다. 금요일 좋은 이야기 못 듣습니다. 다음은 이십칠일 화개살입니다. 검은 용입니다. 물고기 잡으러 밤 낚시 갑니다. 낚시 가서 큰 물고기 잡으니 자랑하고 싶습니다. 좋은 문서 잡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노력한 결과입니다. 다음은 이십팔일 껍살입니다. 검은 뱀날입니다. 비 오는데 뱀 들어옵니다. 일요일에 편하게 보내려는데 짜증 겁나게 납니다. 좋다고는 하는데 왠지 정은 떨어집니다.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다음은 이십구일 제살입니다. 검정 말날입니다. 말 타고 돈 쓸어 다닙니다. 이달은 양달이라 말 타고 다니기가 불편합니다. 천천히 다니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천살입니다. 풀밭에서 양 만났습니다. 천진난만한 양입니다. 한없이 이뻐 보입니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습니다. 좋은 징조입니다. 다음은 삼십일일 지살입니다. 빨간 원숭이 만났습니다. 날씨 뜨겁습니다. 하루 종일 지치는 날입니다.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칠월 원숭이띠 분들의 매일 운세 알아봤습니다. 신살 운세 시청하시고 뭐 일이 안 좋은 날만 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실 신살 자체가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안살 장성살을 빼면 나머지 살들은 좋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역마살, 화개살, 치살, 연살은 그나마 괜찮은 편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삶이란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인생은 고통의 바다라고 하지 않았나요? 제 생각에 신살의 의미는 매사 살아가면서 조심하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안 좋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불행 중에 행복이 있는 법입니다. 그냥 조심하고 살자. 그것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 말씀드린다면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회원이 되어주시면 신살 달력을 보내드립니다. 예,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